2023년 2월 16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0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김은실 사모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직접 보여주시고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향한 부정적인 반응과 거부는 어느 도시에서나 나타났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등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사역하셨던 중심 사역지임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복음을 따르지 않는 도시들을 향해 안타까워하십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이유는 바로 교만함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다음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정통한 종교 지도자, 또 자신을 슬기롭다, 지혜롭다 하는 자들이 아닌 어린아이와 같은 자, 즉 사회적 약자들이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것에 감사하다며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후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듣는 사람 중 여전히 자신이 스스로 지혜 있다고 교만한 자들은 이 초대에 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로 자신이 지고 있는 이 무거운 짐을 해결할 길이 없어 쉼을 얻지 못한 채 살아가는 주님을 원하는 겸손한 자들만이 예수님께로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부르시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쉼입니다. 율법의 무게, 현실의 고통의 무게, 영혼의 짐, 죄의 무게 등 우리를 이 모든 짐으로부터 자유함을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을 오해하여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모든 짐을 예수님께 떠맡기고 자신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격렬히 아무것도 안 하길 원하는 쉼으로, 그런 삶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이후 다음 구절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인생을 자신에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위대한 초청 뒤에 잊혀진 뒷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예수님 자신에게 배우길 원하십니다. 온전하고 풍성한 쉼은 지속적으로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그분의 가르침을 배우고 삶으로 살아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스승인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직접 소개하셨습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농부들은 두 마리의 소를 한데 엮어서 한 멍에를 매게 합니다. 한 소는 오랜 세월 쟁기질을 해온 노련한 소입니다. 나머지 한 소는 쟁기질을 막 시작하는 초짜, 초보 소입니다. 이 초보 소들은 노련한 소와 함께 멍에를 매면 요령 있게 쟁기와 무거운 짐을 끌고 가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바로 이것을 착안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멍에는 또 율법이 아닌 복음의 멍에입니다. 예수님이 지키신 것처럼 율법을 사랑으로 또한 지킨다면 우리가 메고 있는 지금은 무거울지라도 이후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깨달아, 아, 이래서 쉽다고 하셨었구나. 이래서 가볍다고 하셨었구나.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우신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배척했던 도시들의 교만함이 우리 안에 있다면 바로 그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또 삶으로 살아내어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제 옆에서 저의 멍에를 함께 메고 계시는 예수님의 겸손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저는 초짜이기에 멍에를 내려놓고 싶고 또 날뛰고 싶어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히려 주님과 함께함으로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더 자유로워지는 길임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예수 따라가며 라는 찬양 들으시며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우리 2절의 가사로 고백합니다. 해를 당하거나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남의 짐을 지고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 우리 한 번 더 남의 짐을 지고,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아멘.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그 기쁨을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4절의 가사로 고백합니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기쁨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옵소서.